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그 나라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사실 일찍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던 백성들인 그 히브리 백성들이 기다리고 있던 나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조금 일찍 선택을 받았던 그 백성인 히브리 백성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으로 남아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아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들이 아무리 기다리고 노력을 해도 그 나라가 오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은 그 나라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신 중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는데 하루는 밤중에 한 신사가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는데 믿음의 열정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이 산헤드린 공회의 의원이었습니다. 이 백성의 지도자입니다. 또 이 니고데모, 우리는 그냥 니고데모 하나의 소리로 들을 뿐이지만 거기에 이름의 뜻이 있는데 이것은 백성의 승리자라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 자체가 뭔가 상당히 참 권위 있는 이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가 밤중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였습니다. 그 말씀에 아주 깊은 교훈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째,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습니다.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이 밤에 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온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유대인 관리들이 좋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뭐 예수님께서 뭐 안식일을 뭐 어긴다, 뭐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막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관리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과 이 말씀이 자기들의 전통, 율법을 파괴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가 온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이적들을, 행하시는 이적, 그 표적들을 보고 또 듣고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분의 율법은, 아니, 그분의 말씀은 율법을 파괴하는 것 같아도 그의 이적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고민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이분이 이런 표적을 행할 수가 없는데 그분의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그분을 배척한단 말이야. 이것이 이 사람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선생님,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이런 표적을 아무도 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인사를 참 잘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고민이 있는 사람입니다. 무슨 말을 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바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당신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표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가 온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기 때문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표적과 말씀을 알고 있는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보려면, 경험하려면, 알려면 거듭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이적, 표적에 대해서는 듣고 알고 있었지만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표적을 보면서도 그 표적을 보면서 그 표적들은 예언자들이 예언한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표적들, 우리가 그것을 이사야서 삼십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서 우리가 전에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은 분명히 뭐 소경이 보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귀머거리가 듣고, 야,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표적이다 라고 이렇게 니고데모가 분명히 이해를 하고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니고데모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표적들로는 완전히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 이적들을 중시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능력에 집중하고 그 능력들이 나타나고 또 그 능력들을 얻기 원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을까요? 표적을 알던 니고데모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거듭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적, 표적을 믿고 알아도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니고데모가 그런 모습이죠. 예. 니고데모는 분명히 예수님의 이적, 이 표적을, 여기서 지금 표적이라고 말씀하셨, 이야기했는데 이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오신 분이라고 예수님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지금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 하나님의 나라 아직 보지 못했다, 알지 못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직 그런 사람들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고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사람이 표적을 행한다, 어떤 사람이 뭐 이적이, 이적을 일으킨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니고데모의 경우를 볼 때 그것이 아닌 것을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둘째, 거듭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 거듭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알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자 니고데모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니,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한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께 좋은 질문을 한 것입니다. 아마 이 우리를 대신하여 이렇게 질문을 해 주었습니다. 결국 거듭나야 된다. 이 말씀을 듣고는 그러면 거듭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은 것입니다. 이 거듭난다는 말, 이 아노뎀이라고 하는 말은 위로부터 난다, 또는 처음부터 난다, 다시 난다, 새롭게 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주로 이 위로부터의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위로부터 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이것을 다시 태어난다, 또 그런 뜻으로도 사용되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아, 내가 다시 태어나야 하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성인이 되었는데 어떻게 어머니가 나를 다시 낳아줄 수가 있는가? 아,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거듭난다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를 바꿔야 된다, 새로워져야 된다, 뭐 변화가 되어야 된다 할 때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니고데모가 이해했던 것과 같은 것입니다. 새로 태어나야 한다. 그런데 나이가 들었는데 아니 어떻게 새로 태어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죠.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새로 태어남의 방법은 위로부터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는 것, 위로부터 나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 사람 누구나 한번 다 어머니로부터 태어납니다. 처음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땅에 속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땅에 속한 질서와 문화와 환경과 그 지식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대로는 아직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태어남이 있습니다. 이 거듭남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물이 무엇이고 성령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이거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게 명확하지 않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명확하지 않은 면도 있어요. 그러나 나눠서 설명할 때 한 가지가 되면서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물은 회개와 세례라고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 세례, 결국 죄를 회개하고 죄를 씻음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죄 씻음을 통해서 죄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죄 중에서 가장 큰 죄, 가장 기본이 되는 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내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죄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죄에서 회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으로 거듭납니다. 이것은 성령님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성령님께서 기록하시게 하신 말씀, 그게 뭡니까? 바로 성경이죠. 예, 성경. 이 성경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 이것이 성령으로 거듭남의 증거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면서 그 말씀에서 살아가는 것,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듭나는 사람, 위로부터 난 사람은 성령님과 함께 사는 성도입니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성도가 거듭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거듭나는 것에 관심이 있어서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뭐 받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묻는 경우가 있죠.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근데 이것은 좀 추상적인 것 같습니다. 더 구체적인 말은 이런 말씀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까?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습니까? 이게 더 거듭났습니까? 하는 말보다 더 구체적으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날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육으로 나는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나는 것은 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육은 육을 낳고 영은 영을 낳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이 영을 낳을 수가 있고 영이 육을 낳을 수가 있다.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육은 육을 낳고 영은 영을 낳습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이 두 번의 출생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적인 관심은 세상적인 욕망을 낳고 육신에 따라 살게 합니다. 본능에 따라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생명은 하나님의 관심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관심을 따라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육적인 삶과 영적인 삶을 잘 대조해서 하신 말씀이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결국 육체의 소욕이 있고 성령님이 계신다. 이 둘이 서로 대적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이어서 육체의 소욕이 무엇이고, 이건 이 땅에 생하는 사람들의 죄악이죠. 예, 무엇이고 성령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육으로 난 것과 거듭남의 차이인 것입니다. 이 거듭나는 것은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자비와 인내와 양선의 열매를 맺게 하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거듭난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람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바람의 작용과 성령의 역사는 비슷합니다. 이 성령과 바람, 이 두 가지 말이 성경에서는 다 같은 단어로 쓰입니다. 신약에서는 프뉴마라는 말이 있는데 이 프뉴마라는 단어가 이 영 또는 바람이고, 구약에서는 루아흐라는 말이 있는데 이 루아흐라는 말도 또 영 또는 바람 이렇게 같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님의 사역과 바람의 특성이 참 비슷하기 때문에 같은 단어를 가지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과 이 바람의 모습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어디서 와서, 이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듯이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도다. 이 말씀을 잘 알면 오늘날 자기가 뭐 성령의 본체라든가 뭐 성령을 자기가 준다든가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 그들이 가짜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따라서 성령의 역사 이렇게 해석합니다. 첫째는 바람이 어디서 시작되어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듯이 성령의 역사의 기원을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둘째는 바람 자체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바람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바람을 잡을 수도 없지만 바람을 눈에 볼 수도 없습니다. 사람이 바람을 볼 수 있다면 그것은 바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들, 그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바람 자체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움직이고 흔들리는 것들을 보면서 아, 바람이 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사람은 바람을 주관하지 못합니다. 바람을 만들어내지 못하죠. 예. 뭐 선풍기 갖고 바람 만들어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바람은 자기 맘대로 붑니다. 물론 뭐 바람이 부는 원인을 해석하는 과학자는 뭐 온도의 차이다, 기압의 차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바람을 주관하지는 못합니다. 이것이 바람의 특징입니다. 이것을 성령으로 난 사람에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바람이 어디서 시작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이것은 성령이 어떤 사람을 통하여 오는지, 누가 성령을 가져다 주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자기가 성령의 본체고, 그 이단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성령이라고 말합니다. 막 성령을 자기가 준다고 말합니다. 이단들이, 이단들의 특징이 그래요. 네. 그거 다 예수님의 말씀과 비교해보면 다 가짜입니다. 거짓입니다.
성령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오는지 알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오실 뿐입니다. 자기가 성령을 갖다 준다고 하는 것 거짓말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성령님이 언제 역사하셨는지, 언제 성령님이 오셨는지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이 언제 오셨다, 그래서 언제 자기가 거듭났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날을 알고 있다고 말하라고 시키는 사람도 있, 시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약간의 효과는 있을지 모릅니다. 아, 당신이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사람으로 사세요라고 하는 어떤 효과는 있을지 모르지만 정확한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언제 성령님 내게 왔는지 모릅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이런 것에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내가 지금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그것에 관심을 가지지, 내가 언제 성령으로 거듭났어, 이런 따위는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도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이것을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그 사, 바람이 어디로 가는지 그 방향이 보이듯이 사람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보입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들은 어느 쪽으로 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 방향은 어느 쪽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뭐 동쪽이다 서쪽이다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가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가는 것은 성령님에 의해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자 니고데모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그 이스라엘의 선생인 니고데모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율법을 많이 공부한 선생이었고 백성의, 백성의 지도자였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공부하고 기다렸던 니고데모가 왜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왜 그가 공부도 많이 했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왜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가진 율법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사랑, 그 나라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뭐 이 육백십삼 가지라고 하는 그 율법의 문자에 얽매여 가지고 참된 안식도 모르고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니고데모가 아닌 다른 율법 선생들은 예수님에게 와서 왜 자꾸 안식의 죄를 범하냐고 그렇게 예수님께 시비를 걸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 문자에 얽매여서 참된 하나님의 사랑, 참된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심판에 대한 두려움만 컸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오직 알고 있는 것은 심판의 하나님, 심, 하나님 심판하실 거야. 너 그 말, 그 율법 안 지키면 너 골로 가. 이것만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음 주의 말씀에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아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율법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또 표적을 보고 믿지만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문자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향하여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그 말씀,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말씀을 중심으로 또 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아, 밤중에 니고데모가 와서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선생님, 많은 표적 행하시고 있습니다. 내가 그 표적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표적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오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야 한다고 하는 것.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묵상, 니고데모와 예수님과의 대화를 하는 것을 보면서 상상하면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아버지 구하고 있고 또 표적을 하나님 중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아버지 율법을 중시하고 있고 그 문자에 얽매여 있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나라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